혼자 알아서 잘해.
음.
다른 이제 내가 만났던 여자들은 안 그랬거든. 내가 눈치가 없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.
어,
어, 그치?
어, 어.
마셔. 얼마나 잘 맞을까?
이거는 되게 랜덤이고 한번 10번 이게 막 섞어줄래?
이게 생겼어?
응.
오, 오, 오. 아홉.
왜 이렇게 못 섞지?
어, 그러니까. 응.
아니, 카드가 커가지고.
카드를 이렇게 막 섞는 사람 <laughs> 처음 봤어. 강아지 같은 배우자 아니면 고양이 같은 배우자.
나도 고양이 같은.
나도 고양이 같은데. 그냥 나는 이제 생긴 게 고양이 같다는 게 아니고
어, 하는 짓이 나도.
앙칼진?
앙칼지다기보다 약간 혼자 내버려둬도 잘 있고.
어, 맞아.
아,
어,
나는 그 강아지는 너무 막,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난 그건 싫어.
계속 치대고 막
서로 나 좀 놔둬라 이거 같은데?
이제 좋아하는 이유도 그게 있어. 혼자 알아서 잘해.
음.
다른 이제 내가 만났던 여자들은 안 그랬거든.
어. 근데 뭐, 나도 그랬어.
한잔 할까?
어, 환자지. 아, 잔이 비었네. 미안.
야, 근데 소주를 먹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소주로 바꿔서.
어. 내가 눈치가 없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.
어, 그치?
어, 어, 건배하고 먹자.
마셔. 아, 그래, 그래.
처음 만난 사람이랑 하기, 알고 지냈던 사람이랑 하기, 뭘 하는 거야?
아니, 그런 거지.
그러니까 그런 거.
난이도 매운맛이라고 적혀 있네.
음.
아, 난 둘 다 좋은데?
<laughs>
미안.
아니, 뭐 주어가 없으니까.
아니, 나는, 나 그러면은 2번 할게, 2번.
오, 알고 지냈던 사람이랑 하기?
오케이, 오케이.
오, 누구, 누구?
한잔해. 예.
너무 매운맛이야.
와, 낮에 관계하기, 밤에 관계하기.
극한의 맛인데? 나는 근데, 아, 이게 좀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다.
아, 나도 근데 둘 다 좋은데.
분위기라는 게 있잖아. 이제 낮인데, 아, 낮술을 먹을 수도 있는 것 같긴 해.
음.
꼭 술이 있어야 한다?
근데 어려운 거 시켜, 나한테. <laughs> 어, 매운맛이네.
<laughs>
다른 이성과 바람 폈다고 고백하는 애인. 동성에게 바람 폈다고 고백하는 애인.
나는 다른 이성과 바람 폈다고 고백하는 애인이다.
왜?
나는 2번.
그래?
어, 네가 차라리 여자랑 바람 피는 게 나아.
진짜?
어.
좀 이상하지 않나? 그건 좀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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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더 자존심 상하지 않아? 남자가 아니고 여자한테.
그래도 여자잖아. 뭔가 여자는 적으로 안 느껴진다.
어!
오, 역시 다. <laughs>
자, 요즘 가장 듣기 좋은 말.
나는 살 빠졌다.
<laughs> 아니, 근데 눈치 없는 게 너무 맞아. <laughs>
살면서 해낸 일 중 가장 자랑스러운 것은?
야, 여기 먼저 들어보자.
선혜랑 결혼한 거.
어. <laughs>
Yes.
이거 약간 진짜 정해진 답이었어.
어.
아, 눈치를 주더라고.
너 그냥, 이 답은
어.
너 먼저 이렇게.
그거 아니었으면, 아, 내가 프로 딸 때.
어, 맞아, 맞아. 어, 맞아. 그런 거 했을지도 몰라.
<laughs> 어.
바람을 숨기는 배우자, 바람 사실 고백하는 배우자.
고백한.
고백하는 애인이 좋지.
그래?
헤어지면 되니까.
오. 근데 모르는 게 약인 경우도 있잖아.
맞아.
나는 그런 적 있어.
봐준 적?
봐준 적 있어.
너, 오빠는 좀 그렇긴 하지.
그거 알고 있었어, 혹시? 봐준 거? 처음 알았지.
알고 있었지.
알고 있었어.
그냥 거기서 일하면서 내가 걔를 만나고 얘를 만난 건 아니고 <laughs> 그건 아니고.
아, 그치. 걔랑 끝내고 얘랑.
그치. 걔랑 이제 다 끝났는데 걔도 들어온 거지.
아, 끝났는데?
어, 끝났는데.
아, 거기 컨트리 어디야?
<laughs>
나 그 사랑이 쌍트는 그 컨트리 한번 가보고 싶어. 한잔해. 예.
시도 때도 없이 벗는 노출증 애인, 관계하려고 해도 꽁꽁 싸매는 애인.
와.
나는 근데 그게 나. 근데 관계하려고 하는데 꽁꽁 싸매면 좀 별로잖아.
근데 이게 좀 중요하잖아.
난 이게 팩트야.
관계하려고 해도 꽁꽁 싸매는데 관계를 하긴 하잖아.
아, 천재인가? 어.
그럼 난 괜찮아.
그 중요 용무만 잘 하면 된다 이거야?
좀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. 좀 이렇게 덮여 있는데 좀.
와, 진짜 쉽지 않다 이 사람.
그래서 현 직업의 만족도는?
난 너무 골프하기를 잘했다 생각합니다. <laughs>
골프를 안 쳤으면 뭘 하고 싶었는데?
나는 골프 안 했으면 가수 하고 싶어.
어?
그럼 노래 한 곡 뽑아봐.
갑자기.
어.
합하자.
응.
와, 우리 이런 건 처음 봐.
합하자, 합하자.
뭐 MR 필요해? 아니 뭐.
이거 없어도 돼, 없어.
오, 대박.
언젠가 그대에게 준 눈부신 꽃다발, 그 빛도 향기도 머잖아 슬프게 시들고, 그때엔 꽃과 다른 우리만의 정이 숨을 쉴 거야. 사랑하는 나의 선혜야, 말없이 아껴줄게.
이거 먹어봐.
그대 눈물이 마를 때까지 내가 지켜준다고.
이 넓은 세상 위에 그 길고 긴 시간 속에 오직 그대만을 사랑해.
자, 혹시 지금 하고 있는 재테크라던가 아니면 재테크를 위한 뭘 하고 싶다.
어, 나는 거의 재테크에 미친 사람.
아,
뭐.
진짜.
<laughs> 나는 그 주식에 굉장히 진심인 사람이라 가지고 그런 거는 하지 마.
흑역사 얘기도 해야 돼. 왜?
내가 그 주식에 너무 빠져 있었는데 그 주식 하시는 유튜버 분이 있어.
<laughs>
근데 그분 거를 이제 처음에 보고 이제 막 배우면서 너무 열심히 그 너무 빠져들어가지고 그 막 그분 막 이제 굿즈도 사고 그랬단 말이야.
난 종목을 따라 샀다는 줄 알았는데 굿즈가 왜 말이야.
아, 난 절대 종목 같은 거는 따라 사진 않는데 그 너무 고마워서 내가
뭐가?
그 사람한테 배운 것들이?
그런 그 지식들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머그컵을 제작해서 보내준 적이 있어.
아, 왜?
그냥 고마워서.
그 사람 너무 좋아서.
너무 좋아서.
주식으로는 잘 벌었어?
아, 좀 이상한 게 약간 그 코인 할 때도 그렇고 코인 막 어느 정도 넣다가 아, 선생님 나 진짜 안 되겠다 빼야겠다 이렇게
하기는 좀 그렇고.
근데 딱 그러고 떨어진 거구나.
하더니 맞아.
맞아.
손해도 하나도 안 봤어.
나는 근데 어쩌다 보니까 안 잃었어.
대박.
이번 장에서.
뭔가 이루고 싶은 게 있고 그런 게 어떤 게 있어?
재테크가 잘 돼야 샵을 차릴 수 있으니까.
그거는 얘가 해결해 줄 거야.
뭐야 이거.
오.
이거 진짜 대박이야. 진짜 대박. 이게 굉장히 잘 맞아.
여기다.
나는 부동산 공부를 할래 그러면.
오! 하나, 둘, 셋! 회피하지 마라.
아,
이제 앞으로 공격적으로 이제 회피하지 말고 앞으로 재테크 좀 더 공격적으로 가라.
오.
요런 느낌.
더 공격적으로 해야겠다.
<laughs> 공격 투자. <laughs> 이제.
공격 투자 간다. 공격 투자.
제발 하던 대로 해.
<laughs>
근데 어때? 좀 잘 될 것 같아, 여기.
아, 너무 좋은데? 진짜.
어, 맞아 진짜.
나는 또 나오고 싶어.
<laughs>
<laughs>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술 먹고 이런 게 너무 좋으니까 또 나오고 싶다는 거지. 짠.
짠!
그리고 레슨하다가 가끔 안 먹히잖아.
그럼 어떻게 해?
또 공부하러 가. 그 다음 날부터 막 설레. 빨리 와봐. 오늘 내가 아주 꼰대를 보여주겠어.